뭐 첫 결제 뭐 하는 거지 뭐. 자, 이거 수령합시다 이제. 개꿀.
내 밑으로 들어오면 뭐든지 다 가질 수 있지.
안녕 마신. 하이루. 그래서 빨간색 얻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뽑기 또 할까요? 좋은 거 떠라? 떴어?
공간을 넘나드는 건 식은 죽 먹기죠.
완제품 또 떴네. 이거 있는 거잖아 근데. 에라이. 또 떠라. 아 진짜 조각만 오지게 떴네요 이거. 이거 모으려면 몇 개 필요해? 150개? 미쳤네. 완제품 하나 뜬 게 진짜 잘 뜬 거구나 내가. 1000개 뭐. 아이고. 아무튼 뭐 보상도 받았습니다. 신통 강화. 뭔지 복잡하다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진영 한번 꾸려봅시다. 자, 일단은
내 꼭두각시가 대단한 걸까? 아니면 나무가 대단한...
지금
내 꼭두각시가 대단한 걸까?
이게 무슨 향이야?
아니면 나무가 대단한 걸까?
아니 도대체 이거 도감이 없어.
당신은 무슨 일로 우리 집 도련님을
이쁘다.
인생의 재미는 지금 이 순간을 즐기는 거지.
뭔가 딱 봐도
공간을 넘나드는 건 식은 죽 먹기죠.
스탯만 봐도 알 수 있죠. 근데 얘네 다 가리고요. 마신하고 소전 넣고 마영.
너희는 내 디딤돌일 뿐이야.
아니 오픈 데이 때문에 <laughs> 진짜 모르겠어. 모르겠어. 탱커 하나 있으니까 필요 없고.
내 밑으로 들어오면 뭐든지 다 가질 수 있지. 내 밑으로 들어오면 뭐든지 다 가질 수 있지.
얘도 얻었습니다 뭐. 아니 스킬을 볼 수가 없네. 뭐 이런 레스탕스 같은. 어? 아 말렙 찍었구나. 키키키
공간을 넘나드는 건 식은 죽 먹기죠.
먹어.
인생의 재미는 지금 이 순간을 즐기는 거지.
5도 뭐 별게 다 있네요.
깊은 산과 호수의 요괴들아, 내가 다 죽여버리겠다.
오, 스탯 빵빵해지는 거 봐. 법문. 이렇게 먹는 거구나. 돌파도 할 수 있구나. 아, 이게 5성이군요. 레벨 돌파.
인생의 재미는 지금 이 순간을 즐기는 거지.
오, 5도. 금, 목, 수, 화.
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.
내 밑으로 들어오면 뭐든지 다 가질 수 있지.
개 멋있어. 오, 확 좋아지네 근데 스탯이. 그리고 이제 마법 공격력이 이게 또 추가가 됐구나. 이게 잠재력이 중요하네. 처음에 하나 하는 게 중요하구나.
공간을 넘나드는 건 식은 죽 먹기죠.
얘도 5성인데? 얘는 한 번 더 할 수, 얘는 계속 할 수 있을걸요? 오, 중독 확률이 증가하네. 얘는 이제 돌파 더 안 되고 조각이 있어야 되네.
내 밑으로 들어오면 뭐든지 다 가질 수 있... 깊은 산과 호수의 요괴들아, 인생의 재미는 지금 이 순간을
요런 식이군요.
<laughs> 공간을 넘나드는 건 식은 죽 먹기죠.
청명, 전투 초기 분노, 이것도 좋네요. 아군 전체니까. 일단 기본적으로 쓸만한 것 같습니다. 지금 전투력만 보면은 마신이 훨씬 높구나.
내 밑으로 들어오면
이렇게까지 했는데도.
깊은 산과 호수의 요괴. 인생의 재미는 지금 이 순간을 즐기는 거지.
장비 20레벨 오픈된다고? 뭐 이딴 게 다 있어. 진짜. 와, 명중 천증가? 망고선비?
깊은 산과 호수의 요괴들아, 내가 다 죽여버리겠다.
소열이 있으면 스테이지 증가하는구나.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애들 파티를 맞출 수 있네요.
<laughs> 공간을 넘나드는 건 식은 죽 먹기죠.
소냥, 봉비비. 뭐 명중 증가도 있고 좋네요.
내 꼭두각시가 대단한 걸까?
얘네는 뭐 없나?
아니면 나무가 대단한 걸까?
있네. 재간둥이.
당신은 무슨 일로 우리 집 도련님을 찾아온 거죠?
얘도 있네.
참, 너희는 내 디딤.
내 꼭두각시가 대단한 걸까?
얘를 넣어야겠다.
아니면 당신은 무슨 일로 우리 집 도련님을 찾아온 거죠?
누굴 넣지? 아니, 스킬을 보고 싶은데 스킬이 13레벨 오픈한대요. 지금 1레벨이 된 것 같은데. UI가 좀 뭐 같아.
내 꼭두각시가 대단한 걸까? 아니면 나무가 대단한 걸까?
치명타 저항이지. 얘는
당신은 무슨 일로 우리 집 도련님을 찾아온 거죠?
명중 증가. 명중이 날려나? 아주 초반에는 딜만 내면 되니까요.
당신은 무슨 일로 우리 집 도련님을 찾아온 거죠?
다 먹어 그냥. 그리고 돌파. 헤헤. 물리공격력 증가. 초반에 필요한 것 같아요. 모자르네. 풍기 넣고. 야, 전투력 11만 넘었어. 한지 지금 몇 분 되지도 않았는데 지금. 천연록? 뭐야. 오, 막 주네요. 게임의 해자인데? 일상? 이게 또 뭔데? 아하. 뽑기가 곧 있으면 된다. 자, 이제 가봅시다.
스토리 그만 깨면 안 되니? 진심? 오, 이제 스토리 없나 보다. Spec up 했으니까 한번 싸워봐야죠. 자, 한번 스킬 봅시다. 마신. 마신! 무간지옥! 오씨, 개멋있어. 야, 이거 전치기 아니야, 이거? 오씨, 흥분돼. 키모띠! 소열 안녕? 너 얻고 싶다. 손용도 얻고 싶다. 둘 중 하나 얻으면 짱인데, 진짜. 일단 갑시다. 파티가 이게 2년 이런 거 필요한 거 보니까 나쁘지 않네. 자, 일단은 탱커 한번 써봅시다. 이거 나름 그래도 이거 전설이거든. 뭐야 이거? 탱커라며 D를 넣고 있어? 뭐야, 끝났어? 개껌이네. <laughs> 쉬운걸? 오케이. 뭐 도감, 아, 이제 도감 볼 수 있네. 야, 진짜 레지스탕스 같은 놈들 진짜. 이제 뭐 이거 막 열렸구만. 이건 또 뭐야? 선원? 어디다 써먹는 거야 저거? 도감 봅시다. 이제 도감 볼 수 있네. 더러운 레지스탕스 같은.
내 밑으로 들어오면 뭐든지 다 가질 수 있지.
어딨어 도감? 나가야 돼? 오토는 뭐야? 아, 오토가 돼? 아, 진짜. 이 게임 보소. 게임 오토 중. 레알. 레알 밥도둑. 야, 그만 오토해. 씨. 맨날 오토해. 이놈의 중국 게임 맨날 오토야 그냥. 재밌냐? 재밌다. 피해 통계. 제가 제일 센데? 다시 볼 일은 없고요. 야, 임무를 이게 뭐야? 주는 거야? 안 주는 거야? 식량 운반은 어떻게 하는 거야? 진영. 도감은 어디서 보는 거죠? 이건 단체 레벨 또. 갑시다 일단. 잘 모를 때는 오토가 짱이지. 로딩 시간만 없으면 짱일 텐데. 로딩이 참 길어. 나 스킬 쓰자.
수모연천!
자, 이번엔 너다.
허공연령.
전체기로 안 바뀌었나봐. 언제 바뀌지? 손양 안녕? 원석이 보시기 할 때. 진짜 난 쥐뿔도 모르는데 알아서 깨진다. 아, 근데 보물상자 안 봤네? 자, 이게 전체기일 거예요.
우간지옥!
맞네, 전책이네. 마신 없으면 초반 진행 진짜 갸누리겠네. 근데 상자 언제 나와? 아니 저번에 상자 막 주더만 왜 이젠 상자를 안 주냐? 뭐야 할머니? 어? 뭐야 개꿀인데? 할매! 할매! 보물상자 어디다 숨겼어? 어? 이것들이 어디다 숨겼어? 여기 있다. 진짜 있네. 잘 안 보여 상자가. 근데 구석이 짱 박혀가지고. 오, 여기 상자 있다. 개꿀. 상자 먹는 맛이구만. 쟤는 왜 저기 있냐? 아, 다 좋은데 상자를 알아서 안 먹어. 어, 뭐야 이거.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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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봐. 이씨. 이거 상자 아니야? 아니었다. 가봅시다. 마영 결국 쫓아왔구만. 진짜 얘네는 뭐 맨날 볼 때마다 맞짱을 뜨고 있어. 무조건 마신. 마신이 짱이야. 마신 무간지옥! 진짜 개사기. 이 초반에만 이러겠죠? 난투 중에 누군가 원석을 건드려서 다 함께 현기증이 났다. 크크. 설교신 사람? 그래, 난 상자나 먹을랜다. 뭐라 하는지도 모르겠고 상자가 짱이지. 저 뭐냐? 뭔가 저 느낌 오는데? 아, 기다려봐. 잠깐만 기다려. 됐지? 뭔가 느낌 있죠? 뭐야 이거? 뭐지? 왜 못 가? 설마 앞에 거 깨고 왔어야 돼? 그럼 가게라지 말든가. 뭔데 이건? 와, 알아서 진행하네. 개꿀. 자동 전투가 점점점 발달하고 있어요. 이러다 치매 걸리겠다. 이거 스킬 설마 또 이상한 거 쓰는 거 아니겠지? 맞네. 진짜 스킬 진짜 개빡짓 할 때 진짜 개빡치네요 진짜.
허공명령.
허공명령. 이제 상점이 해체됐네. 천재지보를 판매한다고? 빨리 마을 가고 싶다. 이게 뭔데 이건 또. 뭐지 저거? 상자 여기 있니? 분명히 상자가 있을 텐데. 이 게임에 상자가 없을 테가 상자가 분명히 있을 텐데. 가자.
빨리 죽어. 야, 지루해. 이거 빨리 상점이나 보고 이제 이거 게임 삭제해야지 이거. 씨. 1,000원 질렀는데 뭐.
소모연천!
아 진짜 너 그만 때리라고 탱커 새끼야.
허공연명.
저 탱커 새끼 민폐네 저거. 씨. 마왕이 때렸으면 진짜 다 죽었겠다 진짜. 아 미안합니다. 이제 솔직한 마음이야. 왜? 어라, 왜 너 혼자 남았지? 빨리 오토 해야 되는데? 스킵도 안 되냐 설마? 아니 스킵을 안 해줘. 뭔 놈이 오토가 스킵을 안 해주냐? 이게 오토냐? 뭐야 이거? 갑자기 내 좋은 애도 없어지고 다 쓰레기만 있어 이씨. 말도 안 돼 이건. 50짜리 써보자.
만검결!
오 개쎄.
마룡박!
오씨. 이거나 먹어라 이씨.
금구이괄!
주인공 버프다 이씨. 개꿀.
너희들이 있으니 난 정말 행복하구나.
오 이뻐. 오 남라만 얻었나봐요. 오 이뻐. 오 개꿀. 캐릭터 주네. 뭔데 이건? 아 부적상에 도망쳤나봐. 야 이제 아이템 줘. 상자 어딨어? 여기 있나? 여기 있구만. 에헤 개꿀. 이건 뭔데 이것도. 뭐야 안 가죠? 아 이거 왜 있어 그럼. 가봅시다. 이제 보스 잡고 빨리 나갑시다 이거. 아. 컨텐츠 이거 뚫기 더럽게 힘드네. 삭제해버려야지 게임. 아, 진짜 나 마신만 쏜다.
무간지옥!
이놈 되는 걸. 안 죽네. <coughs> 마신이 완능이 아니었다. 뭐야 저거. 야 아이템인데 이거? 딱 봐도 아이템인데? 도련님 보물 어쩔? 일괄심. 오케이 뒤로 가고 이제 아이템 아닌데? 아이템 그딴 거 없는데? 반어의 룬 준다네요. 스택 구간. 야 여기 아이템 줘. 통비비 잡기. 뭔데 이거? 뭐해? 니들 뭐냐? 왜 느낌표 있냐? 싹 싹.
수락. 뭐야 이것도. 왜 왔어 여기? 앉아봐. 아, 왜 자동 전투야. 한 대면 다 죽겠죠? 안 죽는데?
수모연천!
저 탱커 진짜 딜 오지게 꿀이죠? 그냥 안 나댔으면 좋겠다. 아이템 안 주는데? 뭐 이딴 게 다 있어. 헐, 쉣. 분명히 아이템 있을 텐데. 여기 있다. 오케이. 뭔데 아저씨. 완성? 왜 주는 거지? 한 게 없는데 그냥 주네. 오케이. 이렇게 쓰구나. 롱비비 찾기. 뭐야? 퍼주는데? 넌 또 뭐냐? 뭐지? 싸우는 거야? 이거 지금 사냥 지역에 지금 애들이 있는 거야? 잡몹이라서 그냥 다 죽네요. 템은 지불도 안 주는데? 아, 이것도 잡는 거야? 이게 퀘스트야? 오지게 시키네 진짜. 오케이. 잃어버린 편지? 아, 아하. 일일 연락하기? 다 깨겠는데? 임무 한번 깨보겠어요. 그냥. 아, 얘 죽여야 돼 또. 개껌이죠. 보스도 다시 잡게 해주나? 빨리 죽어 이것들아. 쟨 진짜 진짜 쓸모없다 저거. 이제 탱커긴 한데 너무 쓸모없네요. 오케이. 임무 다 깼어? 뭔데 여긴 또. 야, 나가자. 이거 어떻게 나가냐. 나가고 싶어. 아, 던전에 나가게 해줘.
뭔데 이거? 막을 수 있나? 다 죽어.
우간지옥!
개멋있어. 나이스. 이 게임은 노가다가 안 되나? 아, 나갈 수 있구나. 마을 어딨어, 마을. 야, 마을 갔다 오자. 오씨, 마을 어딨어? 아, 이 게임 이상해. 개불편해. 마을이 어딨어? 이거 마을 아니었어, 이거? 마을 어디로 가야 돼? 뭐 이딴 게임이 다 있어. 마을을 못 가. 아, 진짜. 아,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. 슬슬 그만둬야겠어요. 못 해먹겠어, 이 게임. 이상해, 게임이. 시키는 거 오지게 많은데 먹기나 해야지. 여기서 뜨면 더 간다. 한 번 뽑을 수 있네. 랜덤 게임.
당신은 무슨 일로 우리 집 도련님을 찾아온 거죠?
안 해, 이거 다. 그래서 완제품 주긴 줬는데 접을랍니다. 그냥 이제 도감 어디서 봐. 새 기능. 아니, 도감을 어디서 보냐고, 이거 사. 얘는 이상해요. 이거 도감 있다는 도감 어딘지 모르겠어. 불편해. 도감 사야겠다. 어? 도감 어디서 보냐. 뭐지? 뭐지? 저걸 왜 주지? 4일차 랜덤 충전? 아, 이런 걸 주는 거예요, 지금? 뭐 퍼주긴 하네요.
진짜, 씨.
깊은 산과 호수의 요괴들아, 내가 다 죽여버리겠다!
못 뽑냐? 아, 원래 있었어?
너희들이 있으니 난 정말 행복하구나.
우와, 좋은데?
당신은 무슨 일로 우리 집 도련님을 찾아온 거죠? 너희들이 있으니 난 정말 너희들이 있으니 난 정말 행복하구나.
전투로 더 증강한 것 같죠?
너희들이 있으니 난 정말 행복하구나.
얘가 힐러구나. 아, 여기까지 합시다. 아, 귀찮다. 꽤 많이 했어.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, 도대체 도감이 어딘지 모르겠어. 게임 이상해. 도감이 열렸다면서 도감이 없어. 어디서 보라는 거야 얘들을. 딱히 뭐 그렇게 재밌진 않고. 약간 양사냥이네, 양사냥. 도감이 안 보여. 도감이 있으면 좀 보고 갈 텐데.
인생의 재미는 지금 이 순간을 즐기는 거지.
오, 이것도 뭐냐. 올, 몇 가지 할까?
깊은 산과 호수의 요괴들아, 내가 다 죽여버리겠다!
지루해.
내 밑으로 들어오면 뭐든지 다 가질 수 있.
<laughs> 공간을 넘나드는 건 식은 죽 먹기죠.
13만 돌파했고요. 뭐 딱히 도감이 안 보이는데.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